안녕하세요. 오늘은 MSC가 머스크를 제치고 세계 컨테이너 선사가 된 주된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공격적인 확장 전략. MSC는 지난 몇 년간 매우 공격적으로 선대를 확장했어요. 2022년 한 해에만 거의 100척의 새 선박을 추가했어요. 두 번째, 중고선 매입. MSC는 최근 몇 년간 전례 없는 128척의 중고 컨테이너선을 매입했어요. 세 번째, 신조선 발주. MSC는 24,000 TEU 메가맥스급 선박 14척과 15,000 TEU에서 16,000 TEU급 네오맥스 파나마 선박 26척 등 대형 선박을 지금 신조 중에 있어요. 네 번째, 유기적 성장 집중. MSC는 인수합병보다는 유기적 성장에 집중했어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해운 비즈니스 집중. 이 머스크는 육상 물류와 기술 다각화에 집중하는 반면 MSC는 해운 사업 자체에만 집중 투자하고 있어요. 여섯 번째, 지속적인 투자. 이 MSC는 경쟁사들보다 훨씬 더 많은 투자금을 선대에 계속 투자하고 있어요. 그 결과 MSC는 2022년 1월 머스크를 제치고 세계 최대 컨테이너 선사가 되었어요. 현재 전 세계 컨테이너 선대의 20%를 차지하고 있고요. 머스크는 지금 14.4%를 차지하고 있어요. 오늘 이렇게 왜 MSC가 머스크를 제친 이유 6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